안녕하세요. 주식하는 원입니다. 오늘도 거래소 이천오백삼십구 마이너스 삼 점 팔팔, 코스닥은 팔백삼십구 점 사칠 마이너스 칠 점 팔육으로 끝났습니다. 저의 오늘 거래 내역을 보여드릴게요. 어제, 어제 샀던 신테카바이오 매도 처리했고요. 그 다음에 제우스도 어제 샀던 거 팔았고요. 종가에 유니퀘스트 샀습니다. 이거 이티에프 계좌에 있는 거 다섯 주 더 샀, 샀어요. 차이나 레버리지. 그럼 저의 수익은 얼마 정도 났을까요? 저의 오늘 수익은 이십팔만 삼천 원. 이십팔만 삼천 원 정도 수익이 났네요. 오늘도 구만 원, 이 점 칠칠. 제우스 삼십칠만 이천 원, 칠 점 사사. 사십육만 삼천 원 정도. 그 다음에 제우스는 내일 봐서 다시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안녕.